때는 당시 강대국이었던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온 군대를 몰고 와가지고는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 포위하고 말았는데, 그때부터 이 사마리아 성은 죽음의 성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밖에서 그들을 도와 길을 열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종국은 보나마나 죽음뿐이에요. 이 나병 환자들 성문 밖에 살고 있었지요. 굶어 죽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 지경이 되자 이 나병 환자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아람 군대의 진으로 갔는데, 가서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진을 쳐놓은 대로 그대로 있습니다. 8절을 보니까 나병 환자들이 얼마나 신이 났어요. 그래서 보이는 대로 먹고 마시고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또다시 와서는 다른 장막에 들어가서 또 그렇게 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중에 있는 백성들은 굶어서 죽은 시체들이 줄을 잇고 있는데 이것이 말이 되냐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깨달음을 주셨어요. 그 깨달음으로 나병 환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9절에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여기서 우리가 심각하게 돌이켜 보아야 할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로 인해서 영원한 삶을 선물로 받았어요. 그러기에 할렐루야라고 하는 기쁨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 밖을 나가서 보면 아직도 구원과 영생을 알지 못하고 길지 않은 삶을 마감하는 영혼들의 부르짖음이 세상에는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우리가 그들을 모른 채 하고 이 생명수와 생명의 떡을 배불리 먹고 우리끼리만 영혼의 배를 두드리고 있다라고 하면 이것이 사재기 신앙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교회 밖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죽든 말든 예수 믿고 신앙생활한 나만 천국 가면 그만이지, 그런 심보를 가진 신앙이 사재기 신앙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나병 환자들의 마지막 고백을 마음에 담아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여러분, 우리가 사탄의 권세에 에워싸여 영원히 죽어가는 사람들을 외면한 채 주님이 다시 올 재림의 밝은 아침을 맞이하면 그것보다 부끄러운 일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침묵하고 있으면 나중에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뭐라고 하겠습니까?
왜 진작에 말하지 않았어? 왜 나보고 함께 가자고 얘기하지 않았어? 우리가 미움받지 않겠습니까? 이제 돌아오는 다음 주일이 복음축제 초청주일입니다. 기도로 힘써 모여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우리가 품고 있고 기도하는 영혼들마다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